안녕하십니까. 경남 지역 토지 매물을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넥슨공인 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남 사천시 향촌동 대로변에 소재하는 토지 매물로서 입지 하나만으로도 설명이 충분한 희소성 높은 토지 매물입니다. 이 토지는 향후 상업용 근린 생활시설용 토지로 활용도가 매우 뛰어난 곳이기 때문에 기대하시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도 됩니다. 우선 매물 위치부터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본 매물은 경상남도 사천시 향촌동에 위치해 있고 향촌사거리 인근 향촌동 행정복지센터에 인접해 있습니다. 이 위치는 신도시 시가지의 중심도로가 될 수 있는 위치에 소재하고 차량 통행량이 많은 대로변과 행정시설 인접으로 유동인구 안정적 향촌동 중심 생활권과 밀접해지고 있는 위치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과 차량, 그리고 행정 업무시설 이 세 가지가 모두 모여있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토지를 분석할 때 가장 먼저 입지를 중요시 여기는데 이 토지는 입지가 팔십 퍼센트라는 말은 이 매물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다음은 토지 기본정보 사항입니다. 지목은 답이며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면적은 천오백사 제곱미터로 평수로는 사백오십오 평입니다. 도면으로 알 수 있듯이 이 정도 면적과 형상이면 상업시설, 창고, 근린시설 배치에도 매우 설계가 좋은 면적입니다. 자연녹지지역의 장점은 규제가 과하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업종 검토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토지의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로변에 바로 접해 있고 지대는 도로보다 약간 낮은 편이나 약간의 성토만 하면 아주 멋진 토지가 될 듯합니다. 현재는 답으로 이용 중입니다. 활용 가능 용도 설명을 드리면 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활용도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이며 대로변에 소재하고 행정시설 인접한 이 조합이면 어떤 업종으로도 성공할 가능성이 큰 토지인데요. 대표적인 시설을 열거를 하면 차량 관련 시설, 창고시설, 문화교육시설, 일반 근린생활시설, 의료시설, 상업용 시설 전반, 즉 다시 말해 업종을 가리지 않는 자리라고 보셔도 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창고 수요, 차량 관련 업종, 소규모 의료교육시설 이런 업종을 찾는 분들께는 있지만 보고도 관심을 가질 만한 매물입니다. 물론 다른 용도로도 충분히 검토가 가능하고요. 다음은 매매 가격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과 금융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삼만 원, 전체 금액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위치, 이 면적, 이 조건에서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매물의 핵심 포인트 하나 더 있습니다. 현재 이 토지에는 근저당 사억 이천만 원 대출이 설정되어 있으며 근저당으로 설정된 대출은 백 승계가 가능합니다. 더 중요한 점은 현재 토지주께서 은행 업무 종사 업무를 하시는 분이라 대출 승계 절차가 간소히 진행하여 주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신규 대출 걱정 없이 기존 조건 그대로 승계 조건으로 계약 가능하여 자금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이 매물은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대로변 상업용 토지를 찾고 계신 분이나 대출 승계를 통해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고 싶은 투자자 또는 사천시 향촌동 중심 입지 선점을 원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며 단순히 지금만 보는 토지가 아니라 중장기 활용 가치가 높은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천시 향촌동 대로변 토지 매물은 입지, 면적, 활용도, 가격, 대출 승계 조건 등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정말 좋은 매물입니다. 현장 확인, 토지 이용 계획 검토, 건축 가능성 상담까지 모두 직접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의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좋은 매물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넥슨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